오늘은 놀러 가기 전에 분리수거 하러 왔거든요. 여기가 분리수거 센터인데 여기 사람들은 이런 거 엄청 많이 해요. 다른 사람들은 진짜 산더미 같이 갖고 왔는데 저희는 달랑 2개입니다. 이렇게 남편이 먹은 와인병.
하찮은 양이구만.
글라스는 여기. 그래도 한 통이 꽉 찼어요.
글라스는 돈이 안 되지만
하는 양, 되게 하찮은 양으로 결과를 보겠습니다. 되게 하찮은. 다른 사람들은 진짜 한 트럭인데.
Not this one. Oh, okay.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one. 저번보다 더 조금 많았어. <laughs>
저번에는 물이 많았는데.
물병이 많았는데 저희 꼴랑 이렇게 받았습니다. 하찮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6불. 저희가 어디를 왔냐면요. 할가떡이라는 데를 왔어요. 할머니 가래 떡볶이. <laughs> 할머니 가래 떡볶이. <laughs> 할머니 가래 떡볶이겠지. 근데 여기 지금 다 기다리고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안 오나 보다. 아니면 주문하고 기다리는 건가?
누가 왜 이래?
일단은 지금 아직 오픈을 안 해가지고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맛있겠다.
뜨거울 때 빨리 먹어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더 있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 어차피 투고할 생각이어가지고 많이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와,
떡볶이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우리 한국에서 떡볶이 먹었던가? 나 기억이 없냐? 즉떡, 즉떡.
아, 너무 맛있다. 어떡해? 와, 강정이도 너무 맛있는데?
오.
난 이걸로 먹겠어.
하나 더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보세요. 다 먹었어요. 클리어. 그리고 저희 2차로 이렇게 빙수 먹으러 왔어요. 레귤러 빙수. 녹차 빙수랍니다. 드셔보세요.
말린 대추도 있어.
맞나?
빙수도 되게 오랜만에 먹는다.
그니까. 그냥 섞어버려. 섞을 수가 없나? 근데 여기, 아, 거기도 있구나. 근데 나 뭔가 흘릴 것 같아.
그거 모래깎기 게임. 이거 알아?
이렇게 먹자.
이거 알아? 모래깎기 게임?
모래파기? 맛있어. 근데 뭔가
대추도 그냥 말린 게 아니야?
섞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섞어볼까?
아직 조금.
조금만 더 먹고 할까?
어메, 안 떨어져. 맛있게.
오, 말차 맛이 진하네. 밑에 뭐 들어가 있는 건가?
연유랑. 여기 오니까 우리 되게 젊은 애들 사이에서. 그치? 거의 다 대학생이야, 여기.
우리도 맥북 하나 들고 올까? <laughs> 아, 여기서 대학생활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니까. 진짜 재밌었겠다, 그치? 오늘도 어김없이 마트에 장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밸리 지역에 있는 갤러리아 마켓이라는 데인데 여기도 나름 자주 와요. 잠깐만. 진짜 다른 데랑 비슷하게 뭐가 많아요.
색색.
다 한국! 완전 여기는 진짜 한국! 지금 저희는 오늘은 진짜 조금밖에 안 사가지고 이 정도 있어요, 이 정도. 이게 진짜 조금 산 거. <laughs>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사겠습니다.
스틸바도 있고?
오늘은 아이스팩을 갖고 왔기 때문에 아주 맘 놓고 아이스크림을 살 건데, 아, 여기는 그러니까 별로 없어, 아이스크림이.
도의선생이 없잖아?
그래, 오늘 더 이상형도 없다. 에헤이.
베벤베. 베벤베.
비비비.
지금 나 놀리는 거야? <laughs>
<laughs> 뭐야. 없잖아. 조금 샀는데도 이 백 하나 다 찼고 이 백 하나 다 찼습니다. 하하하하.
이 시기부터는 임신 당뇨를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맨날 먹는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아이스크림이 정말 많습니다.
안 많아!
안 많습니다. 15개밖에 없어요. 16개.
얼마 안 돼!
얼마 안 됩니다. 자, 매세, 포카치, 메론킥이요.
넣어주고 멸치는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얘는 많이 넣어도 되니까 반 정도 넣을게요. 네, 이렇게 넣을게요. 얘는 조금 뿌려주고 계란을 근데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계란 넣어야 돼.
비주얼, 비주얼. 한
아, 넣어야지.
다 안 비벼지니까?
응. 벌써 침 고이네. <laughs> 아쉽겠는데 이거?
얘가 있으니까?
응.
하면 나와라는 지역은 오만 땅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 오만 땅은 또 아랍에미리트에 둘러싸여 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 되게 복잡한 뭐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는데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아랍에미리트가 원래 아랍의 연합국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나와라는 그 부족인데 그 부족이 아랍에미리트가 되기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와, 진짜 맛있는데?
근데 그 오만 땅에 있는 그 부족은 오만이 되기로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아랍에미리트 안에 오만 땅이 이렇게 있는 건데.
아.
됐다. 이렇게 하는 거구만.
손으로 해볼래?
아이.
오늘은 주말이고 여기 왔습니다. 오늘 특명을 받고 왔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샤넬 뷰티도 있어요. 제가 쓰고 있는, 내가 쓰고 있는 거.
일단 얼마 차이 안 나나?
그러게? 이걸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 제가 한국에서 엄청 많이 쓰고 있는 샤크 드라이어도 있고 뷰티 제품이랑 헤어 제품 이런 것도 짱 많고. 그래서 저는 오늘 티르티르를 찾으러 왔는데 여기 코리안 스킨케어가 있는데 티르티르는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좋대.
약간 그
이것도 있습니다. 이거 어딜 가나 있는 손소독제.
어,
오늘 수영에서 하려고 비키니를 보고 있습니다.
뭔가? 신색.
아, 얘는 똑같네.
어, 밑에가 다른 거.
이 밑에가 좀 다른 거구나. 이걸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Yeah. In sale, those are 30% off. 30%? Let me.
지금은 수영하러 갑니다. 이게 패션이지요. 히히히. 오늘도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아, 날씨가 엄청 좋구만.
축, 축. 이제 집에 가서 고기를 먹을 거예요. 고기 먹으러 갑시다.
항정살.
삼겹살이랑 항정살 구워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비빔면이랑 고기랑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빨리 먹자.
아침부터 엄청 카페에, 교회 가기 전에 핫한 카페에 왔어요. 저희 여기 마차라떼 카페라서 초콜릿 쿠키랑 마차라떼 하나랑 커피 주문해서 여기 진짜 핫합니다. 이렇게 텀블러에 담아가지고 예배드리겠습니다.
엄청 익숙해.
저는 예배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진짜 이쁜, 여기도 저희 동네인데 약간 여기는 먹는 데 많은 공간? 여기 갈 거예요. 캘리포니아 피자 캐치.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그냥 우리가 대식가라는 건 인정하고 말해야 돼요.
너무 웃기다.
로라도 좋아하나?
천천히.
와.